안녕하세요.
찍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 취재하러 오셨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설계 단계, 개발 단계에 관여를 해서 이제 좀 향후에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제 설계 초기에 좀 개선하는 그런 업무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설계자분들이 자존심이 되게 강하세요.
어, 어,
이제 처음에는 그쪽에서 이제 반론을 못하게 자료를 상당히 많이 수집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부족한 듯이 이제 접근을 하고 이제 그분의 마음을 열면서 이제 그러다가 저에 대해서 아시면 상당히 고마워하시는 분은 고마워하시는 설계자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네. 어, 음, 네.
나름 뭐 리더십이라고 해야 되나?
어, 아, 네, 네,
그건 아니 그냥 노는 거를 좋아해요. 예, 활동적인 거를 좋아해가지고 예, 그래서 뭐 하자 그러면 어떻게 뭐 추진 대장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팀 내에서 어떤 허드렛 일이라든지 또 팀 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것에 대해서도 상당히 솔선수범하는 그런.
그렇죠. 활동을 굉장히 즐겨하고요. 뭐 체육 활동이면 체육 활동, 그리고 업무면 업무, 뭐 만사 잘하는 친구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아, 만사 잘하는 분.
예.
CA라고 해서 그 culture agent라고 해서 각 조직별로 기업문화 담당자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을 관리하고 그분들에 대한 뭐 활동들을 지원해주는 그게 이제 주 역할을 하고 있고, 사내 이제 스타크래프트 대회를 진행했던 건데 사회자분도 오셔가지고 그분들 진행을 하다가 통신이 끊어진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 30분, 근데 상당히 좀 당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원활히 다 마무리하긴 했는데 그 30분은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저희 그 익명 게시판 같은 곳에서도 되게 좋았다, 이런 것까지 할줄 몰랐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힘든 부분을 게임데이를 통해서 좀 즐거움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게 보람이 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박 같은 남자. <laughs> 왜냐면 그 겉모습은 되게 뭔가 좀 강해 보이고 엄청 무뚝뚝해 보이는데 알고 보면 되게 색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재미있고 유머러스하고 이런 면을 가지고 있어서.
최신 트렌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후배 동료들하고도 금방 친숙해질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생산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부품과 자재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 생산 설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관련 부서와 함께 힘을 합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 작업이 이루어지고 나면 그 제품들을 온전히 생산하기 위한 인력과 모든 상황들을 조율해서 생산이 진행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멀티미디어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LCD가 와야 되잖아요. 그 LCD가 적기에 공급되지 않아서 문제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 네. 시간이나 일정도 조율하고 그리고 인력들도 주말에도 나와서 열심히 근무해서 이제 부품이 오는 시간에 맞춰서 계속해서 작업을 해서 그 생산량을 맞춰나가는 일들을 진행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각 부서의 의견이나 조율하는 부분들을 이제 맞춰 나가야 될 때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한 발 양보해야 되고 그리고 이 얘기를 더 들어줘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약간 삐걱거리는 부분들을 조율하고 서로 협업할 수 있도록 유도해가는 일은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신입사원 때부터 지금까지 모르는 부분이나 좀 실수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배지훈 책임은 선배로서 저한테 많은 배려도 해주고 괜찮다고 말도 해주고 격려도 많이 해줘서 상당히 많은 후배로서는 엄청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미남이라고 저는 가끔 이렇게 부르곤 하는데요. 그 외모가 미남이어서 미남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마음이 멋있어서 미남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준법 지식재산실에 소속된 준법경영팀이라는 곳에서 일하고 있고요. 이제 준법경영은 이제 많이들 들어보신 단어일 텐데, 저희가 이제 회사가 이제 비즈니스를 하려면 각종 이제 법규나 뭐 법규 외에도 사회적인 어떤 의무나 이런 지켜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준법 경영인데, 그 준법 경영을 회사가 잘할 수 있도록 어떤 체계를 기획하고 실제 이제 일을 하시는 직원분들이 그 준법 테두리 안에서 일을 잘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뭐 준법 도우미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준법 업무라는 것이 회사가 이제 법을 지키려면 때로는 돌아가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기존에 하던 것을 좀 바꿔야 될 때도 있고, 안 하던 것을 해야 될 때도 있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조금 번거로운 일이 생기는 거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좀 귀찮게 할 때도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을 최대한 양해해 주시고 그래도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때가 제일 보람찬 것 같아요.
체계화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업무를 맡기면 플래닝을 기가 막히게 해오는 재능이 있어요. 이 동료애라든지 인간 대 인간의 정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거에 대한 가치를 알고 있는 친구.
제가 저희 팀에서 하고 있는 업무는 모비스 외주 구매품의 가격 결정 또는 원가 계산의 기준이 되는 원가 표준을 제정하고 지속적으로 개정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원가 표준이라는 게 단순히 컴퓨터 앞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저희 제품을 생산하는, 위탁 생산하는 협력업체에 나가서 현장을 방문해서 제조 공정을 분석해서 이걸 문서화하는 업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또 유관부서인 구매 부서의 협조가 필수적이고요. 또 협력업체와의 협조도 잘 이제 구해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 현업 담당자들, 즉 구매와 설계원가 담당자분들이 이제 원가 산출을 함에 있어서 아, 고생했다, 수고했다 라는 이제 말을 해주실 때, 그리고 또 원가 표준에 대한 문의라든지 이런 게 왔을 때 저희 정성껏 답변을 드렸을 때 도움을 줘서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 그럴 때 업무의 보람을 느낍니다.
얼굴에서 나오는 것처럼 항상 일에 있어서 좀 깔끔하고 일에 있어서 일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그래서 항상 그 동료들한테 좀 모범이 되는 그런 책임님입니다. 생김새도 그렇고 일에 대한 어떤 그 모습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귀공자라는 별명을 자주 붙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모습도 되게 깔끔하고 또 일도 좀 깔끔하게 하고, 그래서 제가 귀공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네. 본인이 생각하기에 혹시 주변 동료분들이 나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약간 저도 4차원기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아무튼 뭐 노인네 정도?
노인네.
별명 BTS의 RM이라고.
네.
예.
네?
<laughs> 너무했나? 이거 아직 귀찮다.
별명이라기보다는요, 너는 사원 같지가 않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 책임을 달고 나니까 어느 정도 조금 맞춰진 것 같은 생각은 드네요. 예.
어떤 분께서는 저를 보고 양반이라고 한번 하신 적이 있고요. <laughs>
모비스는 나에게 제2의 가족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2의 가족이다. 네.
왜냐하면 이 모비스를 통해서 제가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그다음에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또 보내게 된 회사고, 그리고 저 자신으로 하여금 또 뭐 긍지도 있고 자부심도 있고 예, 그렇게 만들어주는 저를 하나하나 성장시켜주는 가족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올해 초에 감기 걸려가지고 되게 고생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가지고 좀 최대한 건강한 한 해를 보내고 진급을 하니까 돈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 많이 사면서 좀 즐겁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아내가 제일 기뻐했고요. 이제 저는 회사에서 이제 뭐 승진도 하고 책임도 되고 그렇게 꿈을 이뤄가는 동안에 아내는 집에서 아이를 키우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삶을 일상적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그 제가 승진한 게 아내한테도 같은 이제 꿈을 이뤄가는 과정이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아내가 나중에 또 그 꿈을 이뤄가는 과정이 됐을 때 제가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때도 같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 종사한 지 8년 만에 드디어 제가 차를 샀어요. 물론 저희 회사가 만든 차를 샀죠. 샀는데 저희 애가 이제 7살이에요. 그 가족들이 되게 좋아해요. 제 와이프랑 애들이 좋아해가지고 이번 설에도 차로 처음으로 고향도 갔다 왔고 재밌고 좋은데 좀 많이 다니고 여행도 하고 예, 즐거운 시간 <laughs> 많이 보내는 게 올해 목표입니다. 예.
좌우명이란 걸 생각해 본 지가 사실 되게 오래됐는데 학창 시절에 갖고 있던 좌우명이 하나 있었는데요. 하면 된다라는 짧고 간결한 좌우명이었습니다. 노력하면 그에 따른 분명히 결과가 있다는 믿음은 갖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